새롭게 태어나라고? 아니요. 팔랑팔랑하니 속이 빤히 비친다고? 잘 가래. 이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드드겜겜의 드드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슈퍼마리오 시리즈의 새로운 신작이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인기가 많진 않은데 그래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주인공이 이 게임의 극한의 컨셉답게 다 종이로 돼 있어요. 지금 페이퍼 모양으로 마리오랑 루이지가 지금 가는 걸 볼 수 있죠. 피치 공주를 만나러 페스티벌을 간다고 합니다. 오, 이쁘다. 이 게임의 배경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해놨네요. 이게 다 페이퍼로 돼 있네. 지금 마을로 들어섰어요. 지금 키노피오 타운이라는 곳에 왔는데 사람이 지금 아무도 안 보이는 걸로 보여요. 그 와중에 게임의 색감이 되게 좋다. <laughs> 귀엽네. 이 캐릭터들이 움직일 때마다 페이퍼라서 그런지 팔랑팔랑 거리는 게 있네요. 지금 페스티벌인데 아무도 없다고 하죠. 그래서 피치공주한테 가보려고 합니다. 되게 이쁘다. 이게 기존의 마리오 시리즈랑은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여기 쿠파성이다. 제 지난 영상에서 쿠파성을 만들었는데 여기 나름 이거랑 비슷하네요. 아, 다시 보니까 피치성이구나. 쿠파성이 아니라. <laughs> 이제 피치성에 들어섰습니다. 게임의 분위기가 되게 이쁘네요. 지금 피치성 앞에 도착했어요. 이제 피치공주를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섬에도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역시 차에다 물건 놓고 오는 건 국룰이죠. 그런데 갑자기 문도 닫혔어요. 루이지가 열쇠를 찾아본다고 합니다.
Let's go.
바로 따라가 볼게요. 앞으로. 마리오가 어딘가 도착했어요. 누군가가 말을 합니다. 피치공주네요. 피치공주가 왜 이렇게 무섭게 걸어오지? 말하는 게 좀 이상한데? 띄어쓰기도 좀 이상해. <laughs> 잘못 눌렀네. 이건 아니요. 새롭게 태어나라고? 아니요. 팔랑팔랑하니 속이 빤히 비친다고? 잘 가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분위기가. 지금 어딘가에 떨어졌어요. 떨어지니까 저만 떨어진 게 아니었네요. 얘네 걔네들이잖아요. 쿠파 부하들. 지금 쿠파도 여기 갇혀있다고 합니다. 어우, 쟤네가 나쁜 애들인가 보다. 이 와중에 밥. 얘도 말투가 좀 이상하네. 이따 봐요. 그래요. 이상한 데서 목소리가 또 들리네요. 도와달래요. 지금 누가 또 말을 걸고 있죠? 여기 바로 앞에 뭐가 있네. X 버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 종이손? 종이손으로 벽을 만져보래요. 이거 자이로 센서가 들어가 있네. 지금 이게 제가 이거 패드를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여기 잡으라네. 잡고 이렇게 당겨버렸어요. 넌 또 누구야? 대체적으로 드립이 좀 있네. 올리비아라는 친구래요.
여기 지금 해머를 발견했습니다. 이거 해머로 이거 부셔버릴 수가 있네요. 이것도 부수시나? 안 부시네 이건. 이거 안 부셔지네. 이거는 이거 부셔진다 이거. 지금 어딘가에 도착을 했어요. 주변을 살펴주고 지금 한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뭐야 여기. 우와 소리가 나는데? 저쪽으로 가봅시다. 일단 상자부터 까주고 저기 뭐가 있나 보다. <laughs> 조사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저기. 쿠파가 왜 저렇게 잡혀있어? 지금 그림자가 그 아까 헤이호 애들이 지금 거북이를 데리고 가는 것 같죠? 거북이가 떴어. 뭐야! 접혔어! 오우, 너무 잔인한데 이거? <laughs> 지금 종이가 돼버렸어요. 지금 나머지 애까지 가고 있어요. <laughs> 좀 뭔가 무섭네 느낌이. 다음은 마리오 차례래. 험악하게 생긴 게 종이 인형이라고 하네요. 다 끝장냈군의 의미는 뭘까? 쟨 다 알면서 물어보는 것 같아. 그럼 나머지 상자들도 깨주고 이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쿠파한테 한번 가볼게요. 여기 쿠파 있는 데로 왔습니다. 쿠파 안녕. <laughs> 일단 내려주기로 했어요. 여기 당기기가 있네요. <laughs> 이 슬로우 모션 뭔데? 쿠파가 걸어다닐 수도 있네요. 비밀 입구로 쿠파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이 나머지 상자들도 까줄게요. 이거 부서진다. 여기 바로 있네. 이게 마법진이라고 했죠? 마법진에서는 이렇게 종이 손이 나오네요. 여기 잡는 게 바로 있고요. 오케이.
이거 먹는 거다. 점프? 이건 저장이네. 이게 저장하는 거구나. 지금 꼭대기에 올라왔습니다. 어우, 피치공주랑 종이인형병 같이 오고 있어요. 어우, 이거 말하는 게 띄어쓰기가 너무 이상한데? 여전히. 가지 말아요, 제발, 제발요. 평소와 다르다는 거 깨달았어. 악당들인가봐요, 악당들. 어우, 좀비 같아. 마리오, 접혔어. <laughs> 좀비 같은데? 웨이브 배틀. 종이 인형병 한 번 종이로 접히면 돌아갈 수가 없대요. 그럼 피치공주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싸워주세요. 알겠습니다. 싸워보겠습니다. 적을 정렬시켜라. 일렬로 점프를 해보래요. 동그라미 안에 정렬을 해보라고 합니다. 일렬로 정렬을 시키면 좋겠다고 하죠. 여기를 눌러서 L 조이스틱으로 좀 바꿔줬습니다. 공격력이 무려 1.5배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부츠로 공격을 하라고 하네. 점프를 해서 공격을 하나보다. 배틀 스타트. 마리오의 액션. <laughs> 아, 이런 거구나. 다 밟아버리는구나.
라스트 웨이브. 이번엔 헤이오 애들이 나타났죠? 종이인형병이들이 나타났죠? 해머 공격을 해보세요. 해머도 역시나 이렇게 정렬을 시키면은 1.5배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마리오 액션! 뿅! 하고 그냥 뚝배기를 깨버리네. 정렬이 중요한 게임이라고 하네요. 일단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거군요. 네, 물리쳤어요. 너무 이지한데? 오, 갑자기 종이인형병이 공중부양하는데? 뭐야? 갑자기 바뀌었어, 생긴 게. 오라버니? 오빠야? 남매였냐? 오빠가 동생을 가둬버렸네. 올리라고 하나보다 얘는. 아이고, 이렇게 왕자병이 걸렸어. 갑자기 하늘 위로 올라왔어요. 오, 갑자기 빛이 나고 있어. 뭐야? 오! 조그만 게 엄청난데? 갑자기 색종이? 색종이? 도화지? 도화지 같은 게 갑자기 성을 감싸고 있어요. 되게 화려한데? 어이구, 갑자기 도와주러 왔어. 도망가자! 도망가고 있어요. 오, 이거 성이, 오, 성까지 완전 부셔져 버리네. 성 가지고 어디 가는 거야? 아이고, 이거 루이지 모자네. 루이지 죽었나? 쟤도 종이가 됐나 보다. 아이고, 도망가다가 공격에 맞아 버렸습니다. 뭐야 저기 뒤에.
높은 곳에 위치를 했어요.